안녕하세요, 친구들. 저 이름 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그거 점투를 보여주는 추석 날을 만들었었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아니요.
다들 이거 보고 싶으면 봐세요. 이리 쌀로 만드는 쌀, 밥. 이거는 뭐만 말하면 합쌀, 합쌀 이렇게 불러요.
엄청 많이 만들어요.
이거는 제가 만들었어요, 학교에서. 햅쌀 그렇게도 불러요. 저는 감이에요. 마시고 여기 이렇게 한 손가락으로 냠 먹으면 사르르 녹아지는 감이죠. 이거 가을에 했어요. 추석날. 이거는 냠냠 시원하고 맛있고 사과 맛있죠? 그리고 맛있는 먹으면 여기 떡이에요. 가을에서 먹죠. 추석이에요. 이거는 그 모두 다 아니 이거 한 개 남았네요. 이거는 어떤 배예요. 이거 맛있고 먹으면 사르르 녹아주는 배래요. 이거는 배, 사과, 감 맛있죠?
여기 있는 거 이렇게.
이제 마지막은 만두, 노란 만두, 초록 만두, 분홍 만두 이렇게 나왔죠? 이거 고기, 뭐 이거 뭐지? 아, 이거 게. 이거는 쌀로, 어이구, 게. 이거는
쌀로 만든
이거 마슈 불러죠? 이거는 이렇게 이거 다 맛있어요. 와!
내가 말할 거야.
이거 좀 봐요. 어땠어요?
비켜 비켜.
아, 고추로 만들었네요. 이거 먹고 싶죠? 사과 맛있죠? 사과. 냠냠냠냠.
아니 나 돈.
이거 맛있어요.
다.
추석이 날이에요. 추석이 날에서 이거 할 수 있죠. 이거 보면 이거 맨살로 붙인 거예요.
나딴.
이거는 이거 뭘 뚜껑이에요. 저 이거 점토죠 사실. 이거 학교에서 다 만들었답니다.
내가 먼저.
다들
나도.
이거 다들 만들으세요. 이거 다들 만들으세요. 안녕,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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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안녕하세요 친구들, 전 Thomas예요. 이거는 쌀. 쌀은 엄청 많은 음식을 만드는데 쌀, 이거는 배. 먹으면 배 맛이 예뻐요. 감이고요. 여름에 나온대. 감. 이거는 감, 사과. 이거는 참외. 참외. 사, 사, 참외. 참외. 이건 만두. 이거는 뭐지? 마스. 이거는 개고요. 이거는 얘네들 이거는 떡, 떡, 떡. 이거는 불, 불, 불. 이건 하, 하, 하양. 됐나? 됐어? 모든 거 해줄까? 모든 이거는 배, 감, 사과, 과일. 이거는 쪽쪽. <laughs>